성경의숲을걷다 오늘은 역대상 삼 장입니다. 역대상 삼 장은 다윗 왕의 아들과 딸들, 솔로몬으로부터 시드기야 이르는 유다 열왕들, 그리고 역대기 성경기자가 살고 있었을 포로 후기 당시 다윗의 후손들에게 대해서 매우 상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일 장에서 시작된 모든 족보의 절정은 삼 장에서 언급되고 있는 다윗의 족보입니다. 즉 역대상 일 장과 이 장의 족보는 유다 지파를 향하고 있고 유다 지파의 족보는 다윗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다윗 이전의 이스라엘 역사는 다윗 시대를 위한 준비 기간에 불과하고 다윗부터의 역사가 진정한 의미에서의 이스라엘의, 어, 이스라엘의 시작으로, 어, 시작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 장은 역대기 족보의 핵심이며 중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 다윗에게 영원한 왕권을 약속하셨는데요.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실제로 다윗의 아들들은 유다의 왕권을 사백 년이 넘는 동안 계승했습니다. 정치적 격변이 끊이지 않았던 고대 근동의 다른 왕국들과 비교해봐도 오랜 기간 동안 유다 왕국은 건재했던 것입니다. 물론 역대기 성경기자가 살았던 시대는 왕권이 상실된 시기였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포로 후기 시대에 살았던 다윗의 후손들의 족보를 소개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직 다윗의 왕권이 끝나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하고자 함입니다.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역대상 삼 장은 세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 일 절에서 구 절, 다윗이 헤브론과 예루살렘에서 낳은 자녀들을 소개하고요. 둘째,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솔로몬부터 시드기야 이르기까지 남유다의 왕들을 소개합니다. 셋째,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포로기에서 포로 이후 시대에 이르는 다윗의 자손을 소개합니다.
아, 삼 장도 일 장과 이 장에서 했던 것처럼 좀 생각해야 하는 구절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무엘하 삼 장 삼 절에서는 다윗의 둘째 아들을 길르압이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다니엘이 어, 길르압의 다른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다윗의 아내인 갈멜 여인 아비가일이 처음에 나발의 아내였던 사실도 밝히고 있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다윗의 위상에 걸맞지 않는다는 판단에서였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엄밀히 따져보면 사울의 딸이었던 미갈이 다윗의 첫 번째 아내였는데 이 미갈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 절을 보면요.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암미엘의 딸 밧수아는 사무엘하 십일 장 삼 절에서 말하는 엘리암의 딸 밧세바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밧수아란 이름이 흥미로운 것은요, 야곱의 아들이었던 유다의 첫 아내 이름과 같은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이 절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이라고 했고요. 역대상 이 장 삼 절은 수아의 딸이라고 했어요. 두 구절 모두 히브리어로 밧수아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밧세바라는 이름이 다윗의 불륜 사건을 연상시키는 이름, 이름이므로 역대기 성경 기자는 밧세바라는 이름을 피하는 방안으로 발음이 비슷한 밧수아로 바꾼 것이 아닌가라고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또한 생각해 볼 것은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다윗의 아들들은 총 열아홉 명으로 헤브론에서 여섯 명, 예루살렘에서 열세 명을 낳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하 오 장에서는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을 열한 명으로 이렇게 소개하는데요. 역대상에서는 엘리벨렛과 노가를 어, 추가시켜 열세 명으로 소개하는데요.
이처럼 사무엘, 사무엘서에서 언급하지 않은 다윗의 두 아들의 이름을 추가로 밝히고 있는 것은 바로 솔로몬의 위치 때문입니다. 즉 열아홉 명의 이름을 쭉 나열하면 정중앙에 솔로몬이 위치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브론에서 여섯 명, 그리고 밧세바가 낳은 세 명을 플러스하면 아홉 명이고 그 가운데 솔로몬이 있고 나머지 아홉 명이 위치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을 다윗의 아들 중에 한 가운데 두는 것은 그들 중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함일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솔로몬을 시작으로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까지 총 열아홉 명의 왕들을 소개하고요. 이세벨의 딸이었던 아달랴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영원한 왕권을 약속하셨는데요. 다윗의 후손들이 계속적으로 남유다의 왕위에 올랐다는 것은 이 약속이 철저하게 실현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대략 삼백사십 년 동안 모든 왕들은 남유다 왕국의 골격을 이루었습니다. 물론 모든 왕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역사 속에서 교훈적인 인물로 살아갔음은 분명해 보입니다. 아울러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포로 이후에 다윗의 후손을 소개해 줌으로써 다윗의 언약은 결코 중단됨이 없이 계속해서 진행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인물은 여고냐, 즉 여호야긴의 후손인 스룹바벨입니다. 십구 절에서 스룹바벨은 브다야의 아들로 소개하고 있지만요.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스룹바벨이 스알디엘의 아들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역대기에서 스룹바벨을 브다야의 아들로 소개했던 것은 아마도 스룹바벨의 아버지였던 스알디엘이 일찍 죽고 브다야가 집안의 가장이 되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스룹바벨은 포로 후기 유다 공동체에서 처음으로 다윗의 왕위를 이어 왕국을 재건할 메시아적 희망을 보여준 인물입니다. 그는 제이, 어, 제이 성전의 건축을 지휘했고 백성들은 다윗의 후손인 스룹바벨을 다윗 왕국의 영광을 회복시킬 메시아적 인물로 생각했습니다. 선지자 학개도 스룹바벨에 대한 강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스룹바벨이 하나님의 인장이 되었다는 것은 그가 정권을 위임받은 하나님의 대리인의 역할을 수행한 자라는 뜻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충실한 종이요 합법적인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였습니다. 그는 다윗 왕국을 회복시킬 수 있는 자이며 미래 희망을 구현시킬 수 있는 메시아적 인물이었습니다. 스룹바벨은 예수님의 족보에도 언급되었고요. 그러니까 스룹바벨에게 걸었던 메시아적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계보를 속한, 계보에 속한다는 것은 큰 복이요 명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아담에서 아브라함, 야곱, 유다, 다윗, 예수로 이어지는 구원사의 계보는 우리와 거리가 먼 계보가 아니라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까지 이어지고 있는 의미 있는 계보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우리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나님께서는 아주 긴 시간 동안 역사를 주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구원사를 이끌어 가시고 계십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우리 역시 이 구원사의 계보에 속한 자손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